앞에서 잡아보세요.
네.
자, 은하쌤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는 나 잘하니까 이거 드라이브, 드라이브, 언더, 스매싱, 언더, 스매싱. 어, 가운데 갔다가 가운데 갔다가 갔다가 그렇지.
그러면 여기 언더 하고 여기 갔다가
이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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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, 아, 아, 언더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는데 어떻게 하라 했어요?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잖아. 어?
길게 못 올라갈 때도 그렇게
들어, 들어 올린다. 손 바닥에 가고 라켓 따라가야 된다 했죠. 어, 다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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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그렇지.
앞에 있는 사람이 다시 또
아, 아, 그렇지. 아, 둘, 아, 둘, 아, 보폭이 너무 작아. 마지막 왼발. 아, 어, 다리 왜 또, 다리 왜 무릎 뜨는데? 아, 발바닥. 자, 낮춰. 둘, 아, 아, 자, 크게, 아, 크게, 아, 그렇지. 자, 크게, 둘, 다리 이만큼밖에 안 돼. 뒷발이 알아서 딸려올 거예요. 걱정하지 말고 더 마지막 발을, 마지막 발을 이렇게 크게 짚어주세요. 보폭을, 어, 공이 많이 뺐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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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뒷발이 알아서 딸려올 거야. 나 하체만 잘 부드럽게 잡아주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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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켓을 이렇게 뒤로까지 많이, 많이 빼지 말고. 어, 아, 아, 앞에서, 앞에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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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아, 둘, 앞에서, 어, 쏘리, 쏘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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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아, 둘, 아, 둘. 오, 왜 치냐? 아, 둘, 아, 아, 아. 아니, 할 수 있어요?
공이 이쪽으로 가는 거지.
음. 스텝을 만약에 우리가 내가 여기에 있었어. 공이 많이 안 멀어. 그러면 스텝 자체 왼발은 안, 스텝 오른발이죠. 이 발은 거의 안 짚어야 돼. 하나, 제자리에서 하나, 또 짚어볼 것 같아. 어, 발을 이 오른발을 거의 안, 안 간다는 생각이야. 하나, 어, 그렇지. 마지막 발을 딱 맞춰줘야지. 거기 만약에 내가 많이 온다. 그러면 왼발 뒷발 많이 가고, 어, 많이 안 온다. 하나.
만약 우리가 다리를 탁 벌리잖아.
네.
둘, 셋.
아, 이거
그렇죠. 그걸 걸. 첫 발을 무조건 많이 가버리면은 마지막 발에서 조절. 마지막 발 보폭은 항상 똑같아야 돼요. 왼발 보폭은 항상 그렇죠. 일정하게 하고 배로 조절해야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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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그립 최대한 딱 잡아주고, 알, 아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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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둘, 아, 둘, 아, 둘, 좋았어. 아, 아, 마지막. 아, 둘, 아, 둘, 아, 둘, 아, 아, 그렇지. 발 좀 또 보세요. 네. 네. 네.